뭘. 와우. 한 번에 천, 천 분 들어오셨어. 네, 여러분 좀만 기다리세요. 시작하면 킬 거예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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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안녕하세요, 제노입니다. 네, 정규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금 엔시티에서 정규 방송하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죠? 그죠? 응. 네, 정규 방송에 자, 자신감을, 예, 자부심을 가지고 한번 오늘 또 이렇게 방송을 켜봤습니다. 안녕. 네, 밥 먹었습니다. 아, 맞다. 빵. 오늘 매니저 누나가 빵을 사주는데 굉장히 맛있었어요. 아직 좀 남았는데. 이 빵. 버터가 들어있는 빵이에요. 음, My cute boy. 어, 어. 공부 버려. <laughs> 여러분, 음, 공부해야 하네요. 저희 내일 졸업사진 찍어요. 어? 야외에서 찍나요? 비가 많이 오는데요. 어떡하죠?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이렇게 차 안에서 비앱을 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제노야 너만 먹니? 아, <laughs> 미안합니다, 여러분. 네, 안 먹을게요.
제노 맞췄대. 제노가 다. 아, 그런가요? 아, 아, 뭔 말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그, 그 노랭이 옷 입었던 그, 그 헤어밴드하고 그거 할 때 그 제노 얘기하시는 거죠? 그 저 아니에요? 그거 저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전 잊은 기억입니다. <laughs> 그 친구 제노 아니고 그 지금과 좀 다른 친구예요. 아, 오늘 제노 꽃 같아요. 그 꽃이 설마 그 개나리 꽃인가요, 여러분? 아, 개나리색 옷 입었는데 비 왜 오냐? 그니까요, 오늘 비가 왜 올까요? 비가 왜 올까요? 비가 왜 올까요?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비가 올 것 같았는데 진짜 이게 결국 오네요. 아니, 이 녀석이 지금 인준이가 지금 제 방에서 제 서랍을 이렇게 뒤져서 제, 제가 몰래 숨겨놓은 퍼즐을 이렇게 찾아갖고 재밌게 논다고 하고 카톡을, 카톡이 왔는데요. 뭐 재밌게 놀아. 자, 그러면 한번 전화를 해볼게요. 그거 누굴 걸까? <laughs> 그거 누굴 걸까? 런쥔아, 지금 브이앱 하고 있어. 스피커폰 킬 테니까 인사해. 켰어.
안녕하세요. 순수소년 런쥔입니다.
아, 그거 말고 다른 거 해줘.
大家好，我是순수소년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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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순수소년 이제 빼고.
아, 안녕, 안녕하세요, 런쥔입니다. <laughs>
끊어.
음, 잘해.
<laughs> 아니, 언제까지 순수소년 할 거예요, 여러분? <laughs> 자, 뻔뻔한, 뻔뻔한 런쥔이. 아, 진짜 끊었어요? 아, 진짜 끊었습니다, 여러분. 저희는 오래 통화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빵빵.
제노야, 나랑 파전에 막걸리 한잔 하자. 와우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저는 비 올 때 파전과 막걸리를 한번 뭐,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사실 진짜로. 정말로. 리얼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제노야, 오늘은 연습하러 안 가? 네, 안 갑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아시겠지만 오늘 제이에스엠알 찍는 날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뭘 찍는지 저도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저도 가면서 가서 뭘 찍는지 아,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잘 몰라요. 오늘 하루 어땠냐고요? 오늘 하루 어, 어, 더쇼를 했으니까, 근데 항상 더쇼는 정신이 없어요. 모르겠어요. 음, 오늘 하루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, 오랜만에 비가 와서 좋은데 이 비가, 어, 미세먼지 비라 좀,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, 그래도 오랜만에 비 와서 비 오는 날 이렇게 차 타고 브이앱 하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. 제노야, 피부에서 광난다. 어, 기름 아닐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조명 때문일 거예요. 제노야, 비 오는 날 어울리는 노래 추천. 그럼 제가 딱 한 곡만 추천해 드릴게요. 요즘 좋아하는 노래기도 하고요. 저희 선배님 노래기도 한데요. 태연 선배님의 서커스라는 곡입니다, 여러분.
아주 찬란했고 빛이 가득해 늘 가득해.
네, 이십오 초 미리 듣기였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이 하, 한번 찾아봐서 태연 선배님의 서커스라는 곡 한번 꼭 들어보세요. 좋습니다. 이게 자기 전에 딱 이 노래 한번 듣잖아요. 그러면 약간 좀 몽환적이면서 약간, 약간 혼자 있는 느낌 나면서 약간 되게 어, 어쨌든 좋은 노래예요. 제노 에이에스엠알 요즘 공부할 때 잘 듣, 공부할 때 이 에이에스엠알 들으면 약간 집중 안 되지 않아요? <laughs> 저는 아직 제 영상을 풀로 본 적이 없어요. 저는 그 영상을 못 보겠어요. 제가 예, 좀 못 보겠어요. <laughs> 오글거려요.
제노야 텐과 미민형 댄스 봤어? 네, 물론 봤죠. 아, 멋있었어요. 그 거울, 거울 이렇게 표현하는 거랑 이렇게 같이 추는, 둘이서 추는 춤이 진짜 멋있었어요. 그게 현대무용 약간 좀 들어가서 더 멋있었던 것 같아요. 제노야 벚꽃 봤어? 네. 뭐, 에, 벚꽃 축제 뭐 이런 데 놀러 가진 않았지만 이게 청담 여기만 이게 차 타고 지나가도 벚꽃 굉장히 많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제노야 드림 컴백 기사 봤어. 어디서 봤어요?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러분, 어, 음, 음, 음. 여러분 아직 아니에요. 저는 멀미가 없습니다. 제노야 엔시티 노래 중에 무슨 노래가 제일 좋아? 엔시티 노래 중에 일단 음, 드림 노래는 일단 빼겠습니다. 너무 너무 네 너무 편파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일이칠 형들의 그 나쁜 짓 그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. 제노야 드림 콘서트 한다며? 누가 그래요? 네? <laughs> 어, 어, 누가 그랬어요? 누가? 그 말한 사람 좀 알려주세요. 궁금하네요. 누구, 누가 또, 어, 누가 드림 컴백한다 그러고 누가 또 드림쇼를 한다고 누가 그랬어요? 여러분, 제가 알려드리기 전에 모르는 일이에요. 제가 언젠간 꼭 알려드릴게요, 여러분. 아, 제가 아니더라도 드림 애들이라도 드림 애들이 하는 얘기가 진실입니다. 아, 드림 콘서트가, 아, 그 드림 콘 잠깐만, 왜 나 그걸 드림쇼라 생각했지? 아, 드림 콘서트 하죠. 오월 십팔일 날 드림 콘서트 나갑니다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드림쇼랑 헷갈렸어요. 아, 이게 드림 콘서트가 사실 드림쇼랑 <laughs> 이름이 좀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항상 드림 콘서트 하면 약간 좀 헷갈려요. 이게 드림쇼였는지 드림 콘서트였는지 좀 헷갈려요. 네, 드림 콘서트 관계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드림 콘서트는 여러분 합니다. 그건 기사가 났죠. 저도 봤습니다. <laughs> 쟤네 왜 흑발했어? 몰라요? 저도 잘, 저도 잘 모르겠어요.
나는 한국, 어, 한국어 언젠간 배울 것입니다. 파이팅! 한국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면 배울 수 있습니다. 제노야, 봉신이 어, 에? 봉... 여러분! 아, 참. 봉신이라뇨. <laughs> 봉식입니다, 여러분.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은 봉식입니다. 봉식. 잘 모를 수 있어요. 제노야, 요즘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예요? 활동이요. 앨범, 앨범 나서 여러분과 함께 또 새로운 모습 보여주면서 활동하고 싶은데 그러기 위해서 요즘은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, 말 나온 김에 드림 콘서트 하자. 네, 할 겁니다. 언젠간 하, 하겠죠? 그죠? 제노야, 삿포로 눈 축제 때 입었던 자켓이랑 비슷하네. 아니래요. <laughs> 네, 아니라고 합니다. 아, 비슷하긴 한데 같은 옷은 아니라고 합니다. 고양이 사진 좀 올려주세요. 올리고 싶은데 제가 집을 못 가요. 지금 지금 못 가고 있어요. 집에 가야 되는데 알러지도 심하고 그래서 자꾸 안 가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은 잘 지내죠? 나쁜 짓 안무 커버해줘. 그거 그 정글짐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? 나쁜 짓? <laughs> 그 태형이 형. 어. <laughs> 이거 눈 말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보고 왔죠. 자, 여러분, 저 아쉬운 소식이지만 얼마 뒤에 제가 제이에스엠알 찍는 장소로 도착해 해요. 지금 한 일 분 정도? 한 삼십 초 정도 남았어요, 여러분. 그러면 저희에게 남은 시간은 삼십 초예요. 여러분 미안해요. 어떡해요? 제노야, 운동하지 마. 어, 저 운동 안 합니다, 여러분들. 아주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. 아주 편하게. 제노야, 나 휴학하고 제노 보러 갈게.
어, 괜찮겠어요? 네, 어쨌든 이게 이제 도착했으니까요, 여러분들 다음 화요일 날 봐요. 그래도 정규 방송하니까요, 여러분. 안 올 거라고 걱정하지 마시고요. 그렇다고 또 너무 걱정 안 하고 있다가 까먹고 또 안 보시지 마시고요. 꼭 이렇게 브이앱 꼭 보셔야 돼요. 알겠죠? 저도 더쇼를 하는 한 계속 매주 이렇게 정규 방송하려고 노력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 꼭 제노 보러 꼭 찾아와 주세요. 알겠죠? 그러면 아, 빠빠이. 어, 도착했어요. 이제 도착했어요. 여러분 비 오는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. 그렇다고 어, 비 오는 날 비 맞는 거 좋아하신다고 비 맞고 다니지 마시고요. 요즘 비 제가 좀 더러운 비니까 조심하시고요. 여러분 탈모 생겨요. 네, 조심하시고요. 언젠간 또 봅시다. 알겠죠? 안녕. 바이바이. 바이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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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. 해외 각국에 계신 여러분들도 바이바이. 한국에 계신 시즈니도 바이바이. 제노도 바이바이. 안녕.